루트 3 플러스 1, y는 루트 3 마이너스 1일 때 y분의 x제곱에서 x분의 y제곱을 빼래, 그치? 그냥 넣으면 안 돼, 그치? 통분해야지. Xy분의 y니까 x 곱해야지. X니까 y 곱해야지. 그럼 xy분의 곱셈공식 변형이지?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x 마이너스 y 세제곱 플러스 3xy x 마이너스 y 해주면 되지. X 마이너스 y 필요하고 xy 필요하고, 그럼 x 마이너스 y 필요하니까 x 마이너스 y 루트 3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1이니까 2고요. Xy 필요하니까 곱해주면 여기다 쓸까요? 루트 3 마이너스 1과 루트 3 플러스 1 곱하는 거니까 합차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2네요. 2분의 x 마이너스 y 2의 세제곱 8 2, 2 3, 2, 6, 2 12니까 2분의 20, 즉 얼마? 10이 답이겠네요.